레몬씨, 왜 일어나자마자 말하세요? 왜요, 왜요? 레몬씨? 할 말 있어요? 아, 그럼 한국말 좀 배우셔서 나랑 좀 대화를 나누는 게 어떠실까? 레몬씨? 뭘 원하시는데? 밥은 저기 있고, 물도 저기 있고, 화장실도 잘 있고, 간식은 없고. 레몬씨? 궁디팡팡? 레몬씨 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 그만 야옹야옹 하시고 올라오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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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레몬씨.
부비적거리기 시작하는 레몬이. 쿠로에 비해 유달리 사람 손을 더 좋아하는 레몬이에요.
레몬씨. 레몬씨. 만져드릴게.
엉덩이 터치를 시작해봅니다. 바로 자리 잡는 레몬이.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.
본격적으로 궁디팡팡을 시작해보겠습니다.
준비물을 준비해주세요.
자, 시작하겠습니다. 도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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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팔 아픈데요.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. 언제까지 해요? 나 팔도 아프고 배도 고픈데. 아이, 못하겠다. 참.
보통 20분 정도는 궁디팡팡을 해야 레몬이는 만족한답니다.
나 못해요. 나 못해요. 못해요. 못한다고요. 이제 끝. 끝이에요, 끝. 가세요, 손님. 한 레몬씨 가세요, 이제. 참.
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